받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해야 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전해야 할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우리가 받게 하기 위하여 전해야 할 영은 성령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다른 예수가 전파되고 다른 복음이 전파되고 다른 영을 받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현실이에요. 일반 목회자들은 우리 기도원이나 기도원들이 이런 일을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이 전파된대요. 다른 영을 받게 한대요. 다른 예수님이 전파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정말 내가 전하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신가? 내가 전하는 복음이 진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 믿음에 이르게 하는 진짜 그 복음인가? 내가 받게 하는 영이 성령인가? 오늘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근데 불행하게도 이 구절을 얘기하면서 앞에서 말하기를 뱀이 하와를 간계로 미혹한 것처럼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이 말이나 창세기에서 뱀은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그렇게 간계로 미혹했지만 지금은 뭘로 하느냐? 다른 영, 다른 예수, 다른 복음으로 미혹한다는 거예요. 지금 뱀 얘기를 하면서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무서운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른 복음을 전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교훈을 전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해야 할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른 말 곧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른 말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바른 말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증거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경건에 관한 교훈에 우리는 관계하고 거기에 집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바른 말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경건에 관한 교훈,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고 우리가 전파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따르지 않는다. 다른 교훈을 하고 바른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않는다. 이 사람들을 성경에는 교만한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교만한 자. 그래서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난다. 그래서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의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에게는 교만이 없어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따라합시다. 탐욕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탐욕을 버려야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뚝 뛰어넘어가서 보니까 구 절에 보니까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사람으로 하여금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부하려 하는 것입니다. 탐욕입니다. 또 밑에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함으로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탐욕입니다. 우리는 올 때부터 가지고 온 것이 없습니다. 가지고 갈 수도 없습니다. 먹을 것이 있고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 알라. 이게 성경입니다. 성경의 밑에 보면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밑에 뚝 뛰어넘어가서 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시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마라.
아멘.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인가? 후하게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스스로 탐욕을 가져서 침륜과 멸망에 빠지거나 믿음에서 떠나는 일이 벌어져서는 안 되고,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 소망을 둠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둠으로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복을 받아야겠습니다.
아멘. 아멘.
자, 옆에 분에게 후하게 받읍시다. 누리는 복까지 받읍시다. 중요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후하게 주신다는 거예요. 누리는 복까지 주신다는 겁니다. 네? 우리는 후하게도 받아야 되고, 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누리는 복까지 받아야 돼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살만하니까. 이게 뭐예요? 살만하니까 병들, 살만하니까 먹지 못하, 살만하니까 죽게 생긴 거예요. 탐욕을 버려야, 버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우리 하나님은 후하게 주시고 누리는 복까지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예, 우리 하나님의 사람은 따라합시다. 싸우는 사람입니다.
싸우는 사람입니다. 아멘.
예? 여기 성경에 우리가 이렇게 말합니다. 저, 저, 예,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얘기하고 넘어가겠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사람은 따르는 사람입니다. 뭐 하는 사람이에요? 따르는 사람. 자, 성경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피하라는 것은 윗절의 얘기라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됐다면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뭐냐? 따를 줄 알아야 돼요. 근데 무엇을 따라야 되느냐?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의를 따르라, 경건을 따르라, 믿음을 따르라, 사랑을 따르라, 인내를 따르라, 온유를 따르라. 여기 따른다는 말은 망설이거나 주저함 없이 쫓아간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 성, 우리 하나님의 종들은 피할 것은 피하고 쫓을 것은 쫓는 이런 사람들로 나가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교만은 피하고, 할렐루야. 교만은 피해야 할 것입니다. 의와 믿음과 사랑과 경건과 인내 같은 것은 쫓아가야, 따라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말합니다. 싸우는 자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싸우는 사람입니다. 따라합시다. 싸우는 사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교회에서도 참 잘 싸워요. 예, 기도원들도 보면 잘 싸우고, 왜 그렇게 잘 싸우는지, 예? 열심히 싸우세요. 싸우지 않, 싸우는 사람이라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서 싸움은 제목이 뭐냐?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시 말하면 믿음을 위한, 믿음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에요. 오늘부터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싸움에는 뭐가 걸렸냐? 영생의 문제가 걸렸어요. 영생을 취하라는 거야. 취하라고 하는 말은 싸워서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영생을 우리는 취해야 됩니다. 영생. 자, 그런데 우리는 이 영생의 문제가 걸리는 싸움이기 때문에 정말 잘 싸워야 되는데, 우리는 이 싸움에서 몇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싸움은 첫째는 먼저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아멘.
우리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이 고린도후서 십 장인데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주는 말씀 중에 우리의 싸움은 육에 속한 싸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싸움은 강력한 진을 파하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강력한 진이 있어요, 우리에게. 그 진이 뭐냐? 따라합시다. 이론을 파하고. 뭘 파한다고? 이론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견고한 진이 있습니다. 그 진이 뭐냐? 이론입니다. 이론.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이론을 내어놔야 그것을 어느 정도냐? 무너뜨려야 한다는 거예요. 내 이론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습니다. 역사가 없습니다. 이것은 파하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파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내 속에 있는 것이 하나님 아는 걸로 채워져야 되는데 그것을 대적하여 오히려 높아지고 하나님 아는 것을 낮추게 되는 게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파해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라는 거예요.
아멘.
네? 생각. 오늘 우리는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 우리 인간들이에요. 이 생각 저 생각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생각을 어떻게 하냐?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을 시키라는 겁니다. 오늘도 지금 여기 와 계시면서도 생각은, 생각은 다른 데가 있어. 예? 아이고, 오늘 수도를 안 흐르는지 모르겠네. 예? 내가 차문을 열다 열다 못 열고 애를 먹은 적이 있어. 예? 얼어가지고. 근데 뭐 지금 한 이, 삼 일 동안 지금 아주 너무나 춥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생각이 지금 있는 거야. 응? 충청도 오신 분들은 충청도 집을 생각할 것이고, 응? 지금 뭘 생각, 강원도에서 왔으면 강원도 생각을 할 거예요. 자는 사람 빼고, 응? 조는 사람 빼고. 이게 중요한 게 뭐냐? 생각을 사로잡아야 돼요. 예? 생각은 어디 있느냐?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은 있는 곳에 있다는 거예요. 이놈의 생각은 자유가 돼가지고 집으로 갔다 미국으로 갔다 일본으로 갔다 자기가 돌아다니고 싶은 대로 돌아다니는 생각은. 그러니까 예배에 성공이 안 되는 거예요. 요 생각을 사로잡아다가 예수님께 복종을 시켜놔야 돼요. 예? 오늘, 오늘도 생각이 사방으로 헤매고 다니지 않도록 하시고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 거예요. 이게 자기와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다. 두 번째 싸움은 뭐냐? 죄와의 싸움이에요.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너희가 싸우되 아직까지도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라도 대항치 않았다. 우리는 싸우되 죄와 싸워야 합니다. 피 흘리기까지라도 대항을 해서 죄와 싸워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짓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지었다면 회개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죄와 싸워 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세상과의 싸움입니다. 세상과의 싸움은 환난과의 싸움이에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에서 환난을 당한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담대하게, 왜? 내가 세상을 이겼다. 예수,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환난이 많은 세상에서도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데 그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전혀 다른 평안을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종들에게 평안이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을 이김은 이것이니 곧 너희의 믿음이라. 우리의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아니면 어떻게 세상을 이기겠느냐. 그 믿음은 곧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 말씀은 세상을 이기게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세상에서 오는 환난을 이기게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왜? 믿음은 나를 담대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아멘.
앞에서 보니까 믿음으로 누구는 믿음으로 누구는 하더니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아멘.
오늘 우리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세상을 이기고 세상에서 오는 환난을 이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의 사람입니다. 오늘 확실하게 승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설명합니다. 따라합시다. 마귀를 이겨야 합니다. 우리의 대적입니다. 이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지금도 찾고 있습니다. 그냥 둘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에서 오 장에서 우리에게 주는 칠 절에서 축복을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는 거예요. 이 마귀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대적을 해야 되는데 그냥 대놓고 사탄아 물러가라 한다고 사탄이 물러가는 게 아니잖아요. 목소리 크다고 물러가겠습니까? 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를 어떻게 대적하며 이길 수 있는가? 이걸 에베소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합시다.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한다는 거예요. 마귀는 우리에게 간사한 속임수로 옵니다. 간사한 속임수로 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못하도록 이 방법 저 방법을 동원해서 간사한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자꾸 멀어지게 하려고 속임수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파악할 수 있어야 이놈을 대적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예? 멀쩡히 남편이 술 먹고 들어왔는데 사탄아 물러가라 했다 눈팅이가 방팅이 되더라. 예. 이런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자, 오늘 우리는 사탄을 대적해야 돼요. 대적하는 건 어떻게 내 자신이 무장을 잘해야 돼요.
아멘.
빛의 갑옷도 입고 그 구원의 투구도 쓰고 진리를 허리띠로 끼고 믿음의 방패 들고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복음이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마귀의 화전을 소멸하라.
아멘. 아멘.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중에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 근신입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야 돼요.
아멘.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믿음이 흔들림 없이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아멘.
마귀를 이길 수 있는 힘입니다. 이 약한 마귀 이겨서 우리는 승리해야겠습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지금 싸우고 가는 경주하는 길 아닙니까? 이 길 가는 동안 우리는 승리를 해야 되겠어요. 기필코 영생을 취하여야겠습니다. 그런데 이 싸움은 어떤 싸움이냐? 잘 보시면 그냥 단기간에 싸우는 싸움이 아니에요. 이 싸움을 우리는 위해서 우리는 부름을 받았다는 게 오늘 디모데전서에서 싸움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
아멘.
안 싸울래 안 싸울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싸우라고 불러주셨으니까.
아멘.
오늘부터 부름받은 줄 알고 열심히 싸우시기를 바랍니다. 마귀의 역사가 있으면 슬슬 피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귀신이 들린 사람이 나타나면 그 자기에게 귀신 들릴까 싶어 벌벌 떨고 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어? 귀신도 쫓아주고 귀신의 왕인 마귀도 쫓아주고 어? 물리칠 수 있는 이런 힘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 부름받았어요. 훈련 잘 받아서 이 마귀를 능히 대적할 수 있어서 승리하고 기필코 믿음의 승리자가 되어야겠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 싸움은 단기간의 싸움이 아니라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계속될 싸움이에요.
아멘.
오늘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이 싸움을 언제까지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싸우는 싸움이에요.
아멘.
장기간의 싸움인 줄 알고 잘 무장해서 싸워야 돼. 그냥 씨름하듯이 한 번 틀어서 막 매다 꽂으면 끝나는 싸움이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싸움은 계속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싸움은 따라합시다. 명령이다.
명령이다.
뭐예요?
명령이다.
오늘 이 싸움은 명령입니다. 이걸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명령은 군사적인 용어예요. 죽어도 해야 되는 것이 이 싸움입니다. 네? 죽는다. 죽음이 기다리고 가야 되는 게 이 싸움. 오늘 이 싸움에서 오늘 우리는 승리하겠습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람은 세 가지를 잘해야 된다. 피할 줄 알고, 쫓을 줄 알고, 싸울 줄 알아야 된다.
아멘. 아멘.
싸운다고 아무하고나 싸우려 하지 마시고 싸울 대상을 잘 정해서 제대로 싸우세요. 예? 그래서 오늘 우리 목사님, 원장님들은 예, 승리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 싸움을 다시 말하면 피할 줄 알고 쫓을 줄 알고 싸울 줄 아는 사람은 바로 디모데 같은 사람이어야 한다. 그게 누구냐? 따라합시다. 거짓 없는 믿음.
거짓 없는 믿음.
이걸 가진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이야.
아멘.
세 번째는 뭐냐? 은사를 받되 불의듯한 은사를 가진 사람이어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 사람은 누구냐? 마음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진 사람이야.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근신하는 마음, 사랑의 마음, 예? 능력의 마음이에요.
아멘.
이 마음을 가진 자들이 바로 이 세 가지를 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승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누구와 도전하는가 여러 가지 깨닫고 실천하고 기도원 원장들이 전국적으로 마귀들하고 많이 싸웁니다. 환경과 싸웁니다. 여러 가지 고난도 싸우지만은 결국은 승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딸 아들들은 믿음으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몇 장? 특송 누가 있어? 헌금송, 헌금송 누가? 할렐루야. 우리 글로리아, 우리 유, 윤 목사님 복음 가수 지금 설교하신 분의 와이프입니다. 나오셔서 특송이 있겠습니다. 헌금 기도. 헌금송 있을 때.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난 가리 주의 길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난 가리 주의 길 가리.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승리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험한 파도가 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 가리. 모진 바람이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 가리. 이 길은 고난의 길, 이 길은 생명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아멘. 할렐루야. 지금은 예, 헌금송 뒤에 귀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헌금기도 우리 손복희 목사님, 서울총무에 이렇게 수고하시는 목사님 나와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지금은 만물이 마지막 때문으로 종교적으로 성적으로 물질적으로 타락해가는 이 시점에서 아버지 하나님, 나라, 나라가 나라를, 민족이 민족이, 아비가 자식을, 자식이 아비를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라 했으며, 지금 아버지 하나님 이단 사설이 물끄들 끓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아버지 말씀에 견고히 서서 아버지 말씀대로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지금은 예배 절차를 따라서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렸습니다. 드린 손길 손길마다 만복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자손만대 물질 때문에 어려움당하는 일이 없도록 많은 것으로 축복하시고 보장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제 사십 장 주 하나님 찬송 부르고 사회 사무총장인 우리 손기영 목사님 나오셔서 이 부 순서를 진행하겠습니다. 사십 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 주님 높고 위대하심을 아멘 아멘. 내 영혼 내 영혼이 찬양해야 돼. 찬양하네 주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숲속이나 험한 산골짜기에도 예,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주 하나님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신의 문은 주님의 손 노래하도다.
신의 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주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찬양하네.
내 영혼이 주님의 높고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영혼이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 독생자를 보내주셨네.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신 주
십자가에 죽으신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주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찬양하네.
내 영혼이 주님의 높고
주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영혼이.
할렐루야. 이제는 이부 순서 우리 사무총장 송기영 목사님께 바통을 물려드리겠습니다.